저는 입을 진짜 크게 벌릴 수 있거든요.
입을 진짜 크게 벌릴 수 있다고?
네.
한번 쓱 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잘 찍어주세요.
너무 예쁘다. 아, 근데 잠깐만. 이걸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야 돼. 야!
근데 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야, 이 바보야. 지금 이걸 에스엔에스에 올렸어야 돼.
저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지금 너무 예뻤어. 봐봐.
처음인데 괜찮아요.
아, 괜찮아.
대결.
대결? 콜.
대결?
콜.
콜.
좋아, 알았어. 둘이 와, 그럼 앞으로. 자, 아니, 아니.
붙여서?
마주보고.
마주볼 거야?
아, 제보게. 내가 옆에서 제보게.
아, 아 이렇게?
어, 제보게.
되는 거 아니, 아니.
되는 거 아니지.
아, 되는가?
무슨 소리야? 그게 상스럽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자.
턱 좀 빼고. 예.
자, 입 좀 풀어. 선수다.
됐습니다.
입 좀 풀라고.
하나, 둘.
둘 다 너무 예쁘다, 지금. 자, 머리 들어봐. 아, 들어, 야! 아, 들어, 야! 야, 콧물 들어갔어. 봤어? 야, 얘가 콧물이 나왔는데 기웅 입으로 들어갔어. 우와! 야, 박수.
어.
바로 이거야.
어.
바로 이거야.
꼈어요?
어, 입 안으로 들어가서 괜찮아. 야, 이걸 살렸어.
어.
야, 바로 이거야. 방금 입 대결 하는데 이 대결은 포장지였을 뿐. 어? 우리 하리가 기웅이 입에다가 콧물을 쏴서 넣었단 말이야.
아, 진짜 콧물 어떡해.
어. 이 카메라에 잡혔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거 아주 예술이었어. 야, 목젖까지 그대로 들어가더라고.
기침 나왔습니다. 살에 걸려.
어, 그지?
살에 바로 딱 들어왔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예능신이 도왔네. 콧물 사례가 걸렸어. 야, 이거 너 통과야.
저 이미지 없, 없잖아요.
통과.
이미지가.
아니야, 필요가 없어.
어.
야, 완벽해. 너는 항상 그 알파와 오메가구나, 개인기에.
오늘 잠 잘 자겠다.
어, 그러니까.
근데 누가 컸습니까?
아, 그걸 안 찍었구나. 그거 다시 해야겠다. 보고 일단 큰 것만 다시 한번 하자. 누가 더 컸는지. 아, 그걸 다시 해야겠어. 아니, 우열을 가릴 수가 없어가지고 둘이 딱 붙어서 하나, 둘, 셋.
정면 보고.
오우, 진짜 커. 어, 지금 너무 예쁘다. 이거 사진 찍어줘요, 사진. 그렇지, 그렇지. 됐어!
아.
양기웅, 해.
아, 좋습니까? 와, 진짜 크네.
아, 인정. 정말 잘했어요.
한번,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못 봐가 제대로. 와, 크다. 하마다, 하마, 하마. 하리가 아니라 하마네요.
아, 나 진짜 어떡해.
<laughs> 하마로 바꿔, 하마로. 와, 진짜 크다.
괜찮아요.
야,
예.
괜찮습니다.
하리 의자 갖다 줘. 앉아서 쉬라고.
어.
어, 너 서 있어. 너 서, 벽 보고 서 있어, 저기 가서. 하리는 앉아 있어.
어, 진짜요?
어, 앉아 있어. 특권이야.
와.
아, 이 정도는 해줘야 된다고. 콧물 싸가지고 코웃음 한번 준 다음에 눈 뒤집어가지고 다시 한번 꺾는 거 봤지?
다음
야, 기가 막히다.